반갑습니다. 2020년 테헤란로 대학교 6학기에서 명상으로 자신과 커넥트 해볼까의 주제로 강의를 하게 된 원혜성 학과장입니다. 저는 국가공인 브레인 트레이너로서 현장에서 10년 가까이 명상 지도를 해오고 있습니다. 지금 요즘에 코로나19로 인해서 몸과 마음이 많이들 지쳐 있으실 텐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휴식 그리고 이완, 힐링을 제공해 드리고자 이 강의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9월 10일 목요일 저녁 7시 30분부터 약 2시간 가까이 진행이 될 거고요. 교대역 근처에 있는 강의실에서 진행이 되고 3주간에 걸쳐 진행이 됩니다. 네, 첫 번째 강의에서는 우리는 왜 불안한가에 대한 주제로 함께 고민을 해보고 그것에 대한 해결책을 명상에서 그리고 자신과의 연결을 통해서 체험을 통해서 찾아보고자 합니다. 두 번째 강의에서는 자신과 연결될 수 있는 세 가지의 관문이 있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의 몸과 연결될 수 있는 관문, 두 번째, 여러분의 마음과 연결될 수 있는 관문, 세 번째, 여러분의 뇌와 연결될 수 있는 관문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체험을 통해서 더 깊은 자신과의 연결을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강의에서는 여러분의 뇌, 우리의 뇌를 사용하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5단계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그것을 실생활에서 적용해 볼 수 있도록 연습하는 시간, 훈련하는 시간 갖고자 합니다. 이 세 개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이 지친 몸과 마음을 조금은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을 거라 확신하고요. 테헤란로 대학교 첫 번째 강의인 만큼 정성으로 잘 준비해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